안녕하십니까. 중구, 성동구 구민 여러분, 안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. 이십 대는 직장이 없고, 삼십 대는 결혼하지 못하고, 사십 대는 자녀교육 시키지 못하고, 오십 대는 노후 준비 못하고, 또 육십 대는 빈곤에 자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겁니까? 정치 때문입니다. 구조가 문제입니다. 양당 체제가 문제입니다. 국민의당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저희 동네 어르신이 계십니다. 새누리당만 찍었답니다. 그분이 그러시는 겁니다. 일 번, 이 번 싸움 때문에 너무 싫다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삼 번 국민의당은 일 번, 이 번 못 싸우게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일하는 국회 만들겠습니다. 그랬습니다. 그랬더니 그 어르신 이번에 그럼 삼 번 찍어보겠다 그러셨습니다. 여러분도 그러십니까?
안철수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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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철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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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철수!